안녕하세요. 이번 한 주간 동안 신성의 증거들을 함께 살펴보고 있는 저는 포트릭 교회를 섬기는 김현수입니다. 죽음은 사람들에게 극복할 수 없는 한계입니다. 이 죽음을 해결하려고 많은 사람들이 노력하고 힘썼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영역으로 사람들이 넘어설 수 없는 한계가 분명합니다. 죄로 인해 이르러 오는 죽음은 완벽하고 어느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분명한 결과들입니다. 하지만 이 죽음을 해결하고 극복할 수 있도록 하신 분이 세상에 계셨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주님께서 세상에 계실 때 세 사람을 살리셨는데 죽은 지 얼마 안 되는 야이로의 12살 난 딸, 그리고 해질 때 시신을 성 밖으로 장사 지내기 위해 나온 나인성 과부의 아들, 죽은 지 4일이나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죽음에서 살리신 나사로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나사로의 부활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한 주일 동안 함께 기억하고 살펴보는 기억절 함께 살펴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말씀. 기도드리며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넘을 수 없는 죽음이지만 생명을 주실 주님을 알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역사 속에 죽은 지 4일이나 된 나사로를 살리신 모습을 통해서 주님께서 온전히 하나님이셨고 그 능력과 은혜를 우리를 위해 이루셨던 모습을 바라보게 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언제나 생명의 주인 되시는 주님을 기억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매일 지나는 세월 속에서 두려움과 염려가 아니라 굳건한 믿음으로 희망을 가지게 도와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이루신 사건들을 통해 죽음을 완전히 정복하신 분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믿으며 확신하게 하옵소서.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요한복음 11장은 사랑하는 친구가 병에 걸린 슬픈 소식, 그의 죽음에 대한 애곡, 예수님께서 계셨더라면 나사로가 죽지 않았을 것이라는 자매들의 비탄, 그리고 예수님의 눈물 등의 슬픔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들은 근심스럽게 예수님에게서 오는 소식을 기다렸지요. 저희 오라비가 아직 살아서 목숨이 붙어있는 동안 저들은 기도하며 예수님께서 오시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자는 예수님을 모시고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다만 그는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는 기별을 가져왔습니다. 그들은 나사로가 살게 되리라는 희망에 굳게 매달렸던 것입니다. 그들은 거의 의식 없는 환자에게 부드럽게 희망과 격려의 말을 하려고 애썼습니다. 나사로가 죽었을 때 그들은 크게 실망하였죠. 왜냐하면 죽을 병이 아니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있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죽었기 때문이죠. 그러나 그들은 그리스도에 붙들어 주시는 은혜를 느꼈기 때문에 이것이 그들로 하여금 구주를 비난하는 말을 하지는 않게 하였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기별을 들으셨을 때 제자들은 그가 기별을 냉정하게 받아들인다고 생각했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가 나타내리라고 제자들이 기대한 슬픔을 나타내지 않으셨어요. 제자들을 바라보면서 예수님께서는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로 이를 인하여 영광을 얻게 하려 함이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틀 동안 그는 계시던 그곳에 머무르셨어요. 이렇게 지체하시는 까닭을 제자들은 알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셨더라면 고통당하는 가족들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위안이 되었을까 하고 그들은 생각하게 되죠. 베다니에 사는 가족에 대한 예수님의 큰 애정을 제자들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으므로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는 슬픈 소식에 응답하시지 않는 것을 보고 놀랐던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마치 그의 마음속에서 그 소식을 깨끗이 잊으신 것처럼 보였다. 왜냐하면 이틀 동안 나사로에 대하여 한 말씀도 하지 않으셨기 때문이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선구자인 침례 요한을 생각하였습니다. 제자들은 놀라운 이적을 행하실 수 있는 예수님께서 어찌하여 요한을 옥에서 신음하게 하고 마침내 참혹한 죽음을 당하도록 허락하셨는지 의심하였었습니다. 그와 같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왜 그리스도께서는 요한의 생명을 구원하지 않으셨을까? 이 질문을 바리새인들은 때때로 묻곤 했는데 그들은 이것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주장을 꺾는 반박할 수 없는 논증이라고 제시했습니다.
구주께서는 제자들에게 시련과 손실과 핍박에 관하여 경고했어요. 시련이 닥칠 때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버리실 것입니까? 제자들 중 어떤 이들은 저들이 예수님의 사명을 잘못 이해한 것이 아닌가 의심했습니다. 그들은 모두가 심각한 고민 가운데 있었습니다. 이틀을 기다린 후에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유대로 다시 가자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유대로 가실 양이면 왜 이틀 동안이나 기다리셨을까 하고 의아하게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나사로에게 가는 여정을 이틀 늦추셨고 심지어 더 일찍 가지 않는 것이 잘된 일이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이 행동은 비정한 마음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것이었어요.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기뻐하노라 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제자들은 이상히 여겼던 것입니다. 구주께서는 과연 고통받는 그의 친구들의 가정을 고의로 피하셨을까? 마리아와 마르다 그리고 죽어가는 나사로는 분명히 버림받은 것처럼 보였다. 그러나 그들은 혼자만 있지 않았다. 그리스도께서는 모든 광경을 다 보셨고 나사로가 죽은 후 그 남은 누이들은 그의 은혜로 격려함을 받았다. 예수께서는 강한 원수의 죽음과 더불어 투쟁하는 오빠를 보고 마음이 찢어지는 듯이 슬퍼하는 그들을 목격하셨다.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실 때에 그는 말할 수 없는 고통과 괴로움을 맛보셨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베다니에 있는 사랑하는 그들만을 생각하지는 않으셨습니다. 그는 제자들의 교육도 생각하셔야 했습니다. 제자들은 아버지의 축복이 모든 사람을 포섭할 수 있도록 그의 대리자로서 세상에 보내심을 받은 것이었습니다. 제자들을 위하여 그는 나사로를 죽도록 허락하셨던 것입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병에서 회복시키셨더라면 예수님의 신적인 신분을 가장 명확하게 증거하는 그 이적은 행하실 수 없었을 것입니다. 요한복음 11장 17절에서 27절에 이르렀을 때에 나사로는 죽은 지 나흘이나 지난 후였습니다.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나 되었으므로 벌써 냄새가 납니다 라고 마르다가 말한 것처럼 그의 시신은 이미 썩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지체하셨던 것은 뒤이어 일어날 기적을 더욱 놀랍게 만들었을 뿐이지요. 썩어가는 시체를 다시 살리다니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이보다 더한 증거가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으로서 생명을 창조하신 분으로서 예수님은 사망을 다스리는 권세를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나사로의 죽음이라는 계기를 통해서 당신에 대한 중요한 진리를 드러내셨던 것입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요한복음 11장 38절부터 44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예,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비통히 여기시며 무덤에 가시니 무덤이 굴이라 돌로 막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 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자신의 주장을 뒷받침하는 어떤 일을 하셨을까요? 예수께서 눈먼 사람에게 시력을 주심으로써 당신이 세상에 비침을 보여주신 것처럼 나사로를 죽음에서 살리심으로써 당신이 부활이요 생명이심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다른 어떤 기적보다도 이 기적은 예수님이 생명을 주시는 분이시며 바로 하나님이신 것을 나타내십니다. 맑고 드높은 예수님의 음성이 죽은 자의 귀를 울렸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신성은 인성을 통하여 번쩍거렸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으로 빛난 얼굴에서 백성들은 예수님의 능력의 확실함을 알 수 있었지요.
모든 눈은 동굴의 입구로 쏠렸고 모든 귀는 가장 작은 소리라도 들으려고 기울여졌습니다. 열렬하고도 근심스러운 호기심으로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리스도의 주장을 실증하든지 혹은 희망을 영원히 잃게 할 증거, 즉 그의 신성에 대한 한 시험의 장면을 지켜보고 있었던 것이지요. 고요한 무덤 속에서 한 움직임이 일어났고 죽었던 자가 무덤의 문 곁에 서게 됩니다. 그의 동작은 그에게 입혀진 소위 때문에 방해를 받았었죠. 그래서 오래 걸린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놀라서 보고 있는 자들에게 풀어 놓아 다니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사로는 자유롭게 되어 병으로 쇠약해진 사람처럼 연약하고 비틀거리는 다리로 서 있는 것이 아니라 혈기왕성한 건강한 사람의 활력으로 무리들 앞에 섰습니다. 그의 눈은 총명과 구주에 대한 사랑으로 빛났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경배하였던 것입니다. 이를 보고 있던 사람들은 놀라움으로 처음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었습니다. 그러나 다음 순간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쁨과 감사의 장면이 벌어졌습니다. 노인들은 하나님의 선물로서 저희 오라비의 생명을 도로 찾게 되자 기쁨의 눈물에 목메인 음성으로 주님께 감사를 표시하였습니다. 오라비와 누이들과 친구들이 재회를 기뻐하고 있는 동안에 예수님께서는 그 장소를 조용히 떠나셨던 것입니다. 그들이 생명을 주신 분을 찾았을 때는 그분은 이미 거기 계시지 아니하였었죠. 이 기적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신성한 아들이시며 그분을 믿음으로 생명을 얻을 수 있다는 요한의 주제를 강력하게 증거합니다. 이 표적을 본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놀라운 이야기의 끝에는 참혹한 역설이 펼쳐집니다. 예수님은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실 수 있음을 보여주셨지만 그럴 때에도 어떤 이들은 그분을 죽여서 막아보겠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 그리고 그에 대조되는 인간의 어리석음을 보여주는 더 이상의 예가 어디 있을까요? 영감의 교훈입니다. 지체하신 이유. 예수께서 지체하심은 나사로를 죽음에서 부활시킴으로 완고하고 불신하는 백성들에게 그가 부활이요 생명이라는 또 다른 증거를 보이시기 위함이었다. 그는 이스라엘의 방황하는 가련한 양들의 모든 희망을 좌절시키기를 원하지 않으셨다. 그리스도의 마음은 그들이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찢어지는 듯 하였다. 그리스도는 자비로운 마음으로 당신은 만물의 회복자요 생명과 불멸을 가져올 수 있는 분이라는 또 하나의 확증을 주시기로 계획하셨다. 시대의 소망 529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저희는 믿음으로 바라보고 기다려야 한다고 생각하면서도 자주 조바심이 나고 마음이 불안해지기도 합니다. 세상 일이 어떻게 될지 알지 못하여 초조할 때 예수께서 우리를 변함없는 사랑으로 돌보심을 볼 수 있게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매일 매 순간마다 주님의 역사하심으로 인해 저희들의 믿음이 자라고 온전히 주님을 신뢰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을 사랑하시며 늘 함께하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를 주님 안에서 승리하기 위하여 우리 각자 개인적으로 주님을 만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저는 내일 아침 이 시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